배팅 깔끔하게 하고 딱 이제 금요일이나 다음 주 월요일에 딱 먹고 딱 끝내는 게 깔끔하지 않나. 근데 거기서 손실 보면 어떡해요, 피디님?
네?
원래 딱, 딱 한다면 안전하게 딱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은데요. 전 또 남자니까 어차피 지금 달성했는데 그래도 한번 막판 배팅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오늘 이제 매매를 또 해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추정자산이 이제 백오십칠만 원이 됐습니다. 오늘, 오늘 십사만 오천 원을 벌었어요. 이거 매매를 이제 이런 말씀 좀 그렇지만 재수가 없을 수 있어요. 좀 약간 대충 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이제 매매를 할 건데 일단 어, 매매할 때 가장 중요한 거 항상 말씀드렸지만 그 이슈가 가장 중요하다 했잖아요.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이제 거의 오백팔십 명대 돌파를 하면서 지금 이제 아, 코로나 관련주들이 또 뛰고 있단 말이에요. 지금 최근에 한국 패키지라든지 태림포장이라든지 우정바이오, 지에이치 신소재 이런 것들 너무 많이 올라갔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이 중에서도 이제 이놈들이 꺾이면서 다른 코로나 관련 종목들이 슬슬 올라오기 시작할 거예요. 코로나 관련주들은 지속적으로 봐야 되는 게 지금의 상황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매매, 단기 매매를 하려면 어, 그 증시에 맞는 이슈를 딱 바로 알아야 돼요. 그럼 제가 이제 이슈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제가 오늘 혹시나 당 떨어질까 봐 어, 롱스, 어, 이건 피피엘이 아닌데 <laughs> 단기 매매 핵심 포인트. 이 단기 매매 핵심 포인트는 현재, 현재 뭐랄까 세상이, 세상 돌아가는 걸, 돌아가는 꼴, 이 돌아가는 꼴을 알아야 돼요. 지금 최근에는 이제 코로나, 코로나 지금 전 세계적, 전 세계적으로 난리죠. 어, 세계적으로 난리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까지 지금 난리입니다. 우리나라 어, 난리기 때문에 코로나 관련주들 지금 급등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지금 최근에 바이든, 바이든 후보가 당선이 되었, 되었잖아요. 당선되다 보니까 이제 친환경적으로 수급이 올, 올 것이다 이런 예상이 있는데, 지금 당장에는 바이든이 당선되었다는 기대감 때문에 올랐어요. 근데 그 다음에는 다른 정책들을 펼쳐줘야지만 친환경 관련주가 툭툭 오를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중장기적으로 바이든이 어떤 공약을 할 것인지, 어떤 정책을 필 것인지를 보면서 하는 것이고, 코로나는 단기적인 거, 그 다음에 요즘 백신 관련주 오르잖아요. 백신 관련주 지금 화이자, 그 다음 모더나 이슈 있죠. 그 다음에 아스트라제네카, 백신 관련주 요즘 올랐단 말이에요. 그 백신은 뭐예요? 백신은 예방이란 말이에요. 예방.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게 이젠 치료제예요. 치료제. 이제 치료제 때문에 지금 셀트리온 삼형제들이 급등을 했잖아요. 그죠? 그럼 이제 다른 치료제 관련 종목들이 또 순환매가 나올 확률이 좀 있단 말이에요. 그럼 단기 매매의 핵심 포인트는 세상 돌아가는 꼴을 알고 그것에 대한 약간 예측, 예측, 예측을 하는 게 중요하다. 근데 이 예측한 것도 허무맹랑한 게 아니고 플러스 차트와 함께 보면 예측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. 예측을 했는데 그 관련된 종목들이 차트가 좋아 너무. 그러면은 이 자체가 아, 이쪽으로 돈이 많이 들어왔구나라고 예상할 수 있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이차전지, 자율주행, 그 다음에 반도체도 봐야겠죠. 반도체. 그래서 단기 매매 핵심 포인트는 이 세상 돌아가는 꼴을 알고 그거를 어느 정도 예측을 해야 된다. 예측은 차트를 보면서 예측을 하면 되기 때문에 이건 어렵지 않다. 이건 좀만 공부하면 된다. 최근에 이제 매매할 게 딱히 없어가지고 아, 오늘도 고민입니다. 어제도 제가 피디님한테 매매할 게 없다 했잖아요. 매매할 게 없긴 했는데 또 먹고 나왔네요. 매매할 종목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오늘 또 이제 오랜만에 찍는데 매매를 또 해줘야 또 되지 않겠어요? 자, 오늘은 에스씨엠 생명과학 아니면 어, 센코를 한번 매매를 좀 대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제 매매 타점에 오면은 좀 매매를 일단 할 거고, 매매 타점에 안 오면은 매매할 생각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매매 타점에 오지 않는데 매매했다가 진짜 큰 코 당한 적이 좀 많다 보니까 원래 사람이 이제 똥인지, 똥인지 된장인지 한번 당해봐야 이제 알아요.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 지금 손실 많이 보고 있다, 힘들다 이런 말씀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저는 그것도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똥인지 된장인지 먹어봐야 딱 아는데 그때부터 안 하면 되죠. 아, 지금 코로나 쪽으로, 아, 코로나 쪽으로
오늘 점심 안 드셨어요?
먹었습니다. 점심 안 먹은 것처럼 보여요? 음, 주식쟁이의 어, 뭐랄까 가장 고통이 계속 입에 뭘 집어넣어요.
왜요?
보고, 보고 있기만 해도 스트레스 받잖아요. 일단 자체가 스트레스예요 그냥. 피인도 주식하세요?
아니요, 아니에요.
피인이 왜 안 하세요? 당황스럽네. 아, 단타에는 안, 또 안 맞으실 수 있으니 이제 뭐 삼성전자나. <laughs> 삼성전자 지금 우습게 보신 거예요 지금? 저는 제 매매는 특히나 제 매매는 특히나 지루해요. 기다려야 되거든요. 특히나 지루하고 특히나 좀, 좀 그래요. 아, 이게 뭐 할 것도 없고 이제.
뭘 해야 되죠? 이번에 제 공략주는 이제 센코로 좀 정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음 제가 보고 있는 게 어, 삼만 원대 정도, 지금 삼만 팔백 원인데 삼만 원대 정도 지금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. 지금 마침 센코가 이제 급락을 좀 하는데 일단 아직 타이밍이 안 왔어요. 음, 지금 삼만 원대입니다. 타이밍이 아직 안 왔어요. 이 정도로 나를 이제 유혹할 수 없지. 제가 이제 이건 제 깨알 자랑이지만 오 일 전에 어, 제, 어, 저번 주 목요일 날 제 이만 이천 원에서 추천을 해드렸거든요.
와우.
이게 오십 퍼센트 날아가가지고 오 일만에 오십 퍼센트 날아가니까 사람 눈, 사람들 눈이 돌아가더라고요. 아, 저런 거 계좌 한번 박아놨어야 되는데 <laughs> 이런 생각이. 아, 아직 더 있어야 돼.
손가락을 확실히 잘 참으시네요.
손가락요? 아, 뭐랄까. 지금 굉장히 잘 참아야 되는 시기잖아요. <laughs> 피디님 도박 해보셨어요?
아니요.
이 도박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
신용?
아니에요. 예를, 예를 들면 강원랜드나 마카오를 갔다. 그럼 가장 중요한 거. 아, 아니죠. 손 털고 일어나기. 오늘 털까 합니다. <laughs> 기준에 딱히 안 들어왔으니까 이제 안 하는 거죠. 아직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제 기준에 더 와야 돼요. 이게 기준에 안 오면 매수를 아예 안 합니다. 매수해봤자 매수하고는, 그러니까 이런 걸 생각해야 돼요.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게 뭐냐면 어, 괜한 곳에서 매수했다가 개 물려가지고 피디님 남자친구를 사귀었어요. 그 남자친구가 불안해. 그럼 짜증나지 안 짜증나겠어요? 계속 이제 뭔가 연락 안 될 때가 불안하고 내 정신병자도 아니고 짜증나잖아요. 어. 그 손절 쳐버리죠. 똑같아요. 불안하면 바로 손절 나갑니다. 그러니까 그니까 아예 애초에 그런 놈들이랑 만나지 않는다. 어, 그런 주식이랑 만나지 않는다는 거예요. 피디님 결정했어요. 매매 안 하기로. <laughs> 오늘 그냥 확 찍어버리고 끝내버릴까, 아니면 이제 내일 또 찍을까요?
대표님이 결정하세요. <laughs> 벌칙은 대표님이 받으시는 건데.
그럼 이제 피디님이랑 저랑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제가 많이 실패를 했어요.
네.
제가 이제 가위바위보 세 번 이겨야 되고 피디님 한 번만 이기면 돼요. 근데 제가 세 번 다 이기면 피디님 같이 입수야. 입수하고.
제가 한 번만 얘기하면 되는 거죠?
그죠?
하시죠.
예.
가위가위보.
<laughs> Oh my god. 아, oh my god. 지금 모양 빠지게 괜히 하자 해가지고.